어제 우리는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최후 해결책은 뭐냐 하면은 십자가로 나타난 하나님의 임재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만나면 끊임없는 설명을 요구하지요. 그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고난에 대하여 설명하기 시작하면 그 설명은 끝도 없을 것입니다. 그죠? 언제 어디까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설명해야 되느냐. 끝이 없는 거죠, 정말로. 이 질문에 따른 해결책은 질문에 대하여 끊임없이 논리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질문 자체가 없어지는 겁니다. 질문이 없어지는 방법은 뭐냐면은 이 사건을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모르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나를 위해 고통을 당하셨고 나보다 더 많이 당하셨어요. 그것이 십자가로 압축되는 거죠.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이만큼 고통당했다. 그리고 나는 너의 고통을 안다. 그리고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너의 고통도 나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가 해답이다 하는 거죠. 예수님 자신이 어떠한 자세한 설명보다 고난에 대한 최후의 답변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하면은 십자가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봐야 하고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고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 되고, 그럴 때 우리에게 질문이 그쳐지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는 거다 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고난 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이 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죄가 많은 세상이고 깨어진 세상이고 그리고 고난이 많은 세상이에요. 이 고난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 고난에 대한 질문과 답변이 잘 나온 시편이 하나 있는데 그게 칠십삼 편입니다.
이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은 인생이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속에서 갈등하는 한 사람의 모습이 등장을 해요. 그는 고통을 이해하려고 무지무지 애를 씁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고통의 원인이 뭔가를 알고자 알고자 했더니 점점 점점 그 고통이 나에게 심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이 사람은 고통을 해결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자기의 태도를 바꿔요. 지금까지는 고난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죄를 지으면서도 잘 사는 사람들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그들과 자기를 계속 비교했어요. 왜 나한테는 이런 고난이 있는 거지라고 수없이 질문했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나는 점점 더 괴로워졌어요. 그래서 그는 결심을 합니다. 태도를 바꾸기로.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성전에 가서 기도합니다. 고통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그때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을 향했던 그 수많은 질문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쏟아지면서 기도가 나중에는 하나님과의 대화로 바뀌었어요. 이제 그는 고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갔는데 고통이 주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주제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새 문제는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바로 서게 되었다. 이 고백이 시편 칠십삼 편의 위대한 고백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고린도후서 십이 장은 바울의 간증인데 그가 어떠한 고난 속에서 힘들어했는지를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바울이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를 간증하고 있는 거죠. 오늘 칠 절 말씀인데 같이 읽읍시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건 응답받은 후에 고백하고 해석한 얘기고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그 얘기는 뭐가 있었느냐? 육체에 가시가 있었다는 거예요. 육체의 가시를 뭐라고 불렀냐면 사탄의 사자라고 불렀어요. 다시 말하면 이거 사탄이 나를 괴롭히는 것처럼 육체가 너무너무 힘들고 이 질병 때문에 선교에도 방해가 되고 일상생활에도 엄청난 불편을 주는 가시가 있었다는 거예요. 고통과 고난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했냐? 세 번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세 번이란 말은 사십 일씩 세 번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겠죠? 반드시 이 문제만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가 해결하고 말리라고 하는 굳은 결심을 가지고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발 하나님 고쳐주세요. 이, 이 고통에 있는 한 내가 편하게 살 수도 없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달렸다. 고통이 사라지기를. 근데 마침내 주님의 응답이 들려왔어요. 그 응답이 뭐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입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깜짝 놀라요. 그래서 묻습니다. 은혜가 족하다니요. 그럼 제가 이렇게 고통받는 나의 이 고난이 하나님의 은혜란 말입니까? 그리고 족하다니요. 충분하니까 만족하라는 뜻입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그때 하나님이 두 번째 대답을 주죠. 그게 뭐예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여러분, 이 말은 위대한 말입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게 왜 위대한 말이냐면은 능력의 본질이 뭔지를 설명해 주기 때문이에요. 이게 좀 쉽게 풀어한다면 네가 약해질 때 나의 능력이 완전해지는 거야, 그런 뜻이에요. 우리는 내 스스로가 자꾸 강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죠? 그런데 능력의 출처가 어디냐면은 내가 아니에요, 여러분. 능력의 출처가 어디예요? 능력의 출처가 어디예요? 하나님이에요. 근데 우리가 말이죠, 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사용하고 도구가 되다 보면은 능력의 출처가 자기인 줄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능력의 출처는 어디라고요? 하나님이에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능력을 나타내시려면 내가 강해지면 안 돼요. 그럼 내가 나타나요. 통로가 막힌다고.
그러니까 내가 깨끗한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약해져야 돼요. 그래야 능력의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를 통하여 그대로 흘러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강하다는 말을 아주 많이 오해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를 바로 알지 않는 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강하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하자크란 말인데 강한 것에 달라붙다, 밀착하다는 뜻이에요. 이것과 비슷한 말로 다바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다바크라는 게 뭐냐면 동여맨다, 붙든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강력 접착제 이름이 다바크더만. 내가 참 의미가 깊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딱 붙는 게 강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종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 종이 한 장이 있는데 종이 자체는 약한 거예요. 근데 이 종이에다, 종이가 벽에 딱 붙어 있으면 이걸 떼어낼 수도 없고 찢을 수도 없고 불에 태울 수도 없어요. 이건 종이가 강해진 게 아니에요. 그죠? 밀착했기 때문에 이 강한 벽의 속성이 종이를 통하여 발휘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약함이 내 스스로에 의해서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강하신 하나님께 연합될 때, 딱 붙을 때에 강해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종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종이, 한 장의 종이라면은, 자, 내가 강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어우, 나는 두꺼워져야 돼, 두꺼워져야 돼. 그래야 비바람도 견디고 폭풍우도 견디고 그리고 뭐든지 헤치고 지나갈 수 있지 하고 스스로에게 말하겠지요. 나는 강하다. 나는 바람도 이길 수 있다. 나는 뭐든지 뚫을 수 있다. 왜냐하면 나는 강하기 때문에. 그래봤자 종이야. 조금 두꺼워질 뿐이지. 그걸 가지고는 못 이겨. 이 종이가 진정 강해지는 비결이 뭐예요, 여러분? 예? 강한 것에 붙는 거죠. 아멘이죠? 이게 강함의 비결이에요. 약한 데서 내 능력이 온전하여짐이란 말의 의미 아시겠어요? 하나님은 왜 바울이 약해져야 된다고 생각했냐면 약함을 인정해야만 강한 것을 붙들기 때문에. 여러분, 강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면 절대로 다른 거 붙잡지 않아요. 내가 강한데.
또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창조주와 피조물 관계예요. 별거 아니에요. 사랑받았으니까 존귀하지. 그러나 약한 존재예요. 내 실상과 내 모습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강해지려고 하는 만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내가 약해져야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나는 약합니다. 하나님 날 도와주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그를 붙잡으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는 거다. 그런 얘기죠. 좋은 예가 있잖아요. 모세가 강할 때는 하나님이 안 썼어요. 모세가 제일 강할 때가 사십 세거든. 바로의 궁전에서 모든 걸 배우고 인기가 최고였을 때 그는요, 도망자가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장 약해졌을 때가 팔십 세 때입니다. 꿈도 없고 비전도 없고 육체도 늙었고 아무도 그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을 때 하나님이 그를 들어서 위대한 역사를 맡기죠. 왜요? 약하게 만들었거든요. 왜? 그래야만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하여 온전해지니까. 홍해를 보고서 모세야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를 쳐라! 그럼 바다가 갈라질 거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 강한 사람이라면 아이고 하나님 말도 안 됩니다. 이게 되겠습니까? 이러겠지. 약해졌거든요. 하나님이 하라는 그대로 할 뿐입니다. 하나님 제가 뭐 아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할 뿐입니다. 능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바다야 갈라져라. 여러분, 이게 자기가 강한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모세를 약하게 한 이유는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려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바울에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너를 약하게 한 것은 너를 통하여 내 능력을 나타내려고 하는 거다. 내가 너하고 늘 함께 있기 위해서 이 약함을 주는 거야. 네가 볼 때는 아픔도 없고 약점도 없고 그러면 선교도 잘 되고 능력도 다 날 것 같고 훨훨 날아서 모든 게 다 잘 될 것 같지. 아니란다.
네가 겪는 이 고통과 연약함 때문에 너는 나를 찾게 되고 나를 붙들게 되고 내 앞에서 눈물을 흘리게 되고, 그럴 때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너를 떠나지 않게 되고, 그래서 너는 교만하지 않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다. 그래서 나의 능력이 너와 함께 하는 거다. 그러므로 바울아, 내가 너에게 왜 그 가시, 그 고통을 준 줄 아니? 이 고통은 너에게 준 은혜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네가 내 능력의 사람으로 남아있게 하기 위한 선물이란다. 그게 하나님의 대답이었어요. 바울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습니다. 아, 그렇구나. 나의 이 질병, 나의 이 약점, 나의 가시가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도록 해주는 끈이었다 하는 것을 알았어요. 내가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비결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주신 선물이구나. 그래서 바울이 한 유명한 고백이 있죠. 십 절 끝에. 자, 그 고백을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참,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해석, 바울의 거기에 대한 자기 고백, 기가 막힌 말들이죠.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약해질 때, 그때가 진정으로 강해질 때다. 아멘 좀 해보시지. 그래도 아멘 안 되지요. 나는 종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두꺼워져 봤자 종이라는 걸. 우리는 자꾸 착각을 해. 스스로 람보처럼 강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너 혼자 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과 연합되지 않습니다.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음성 들은 것 중에 가장 충격적인 게 뭐냐 하면, 제가 아파서 설교를 조금 쉬었잖아요, 몇 달. 그리고 이제 설교를 시작하기 전날 토요일 날 밤에 제 거실에서 기도를 했어요. 쉬었다 하려니까 아이 무섭더라고, 이 강대상에 올라오는 게. 저는요, 여러분이 보실 때는 안 그런 것 같아도 나 강대상에 올라올 때 무지 떱니다. 무지 떨어요. 그 나 왜 이렇게 떨지? 그럼 우리 식구가 계속 떠세요 그럽니다. 안 떨면 안 됩니다. 잘못 갑니다. 떠세요 그럽니다. 근데 이게 몇 달 쉬다 올라오니까 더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저의, 제 몸과 마음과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시고 제게 능력 주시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제가 하나님 음성 똑바로 들은 거 아니에요? 나는 너에게 능력 주지 않겠다. 너를 강하게 하지 않겠다. 참, 등에 식은땀이 쫙 흐릅니다. 나는 너를 강하게 하지 않을 거야. 그 다음 말이 중요하죠. 네가 엎드려 기도한 만큼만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겠다. 엎드려 기도하면 반드시 책임지겠다. 저는 알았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를 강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의 강함이 되어주겠다는 뜻이구나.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주님, 저는 기도하지 않아도 될 만큼 강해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을 만큼 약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날 밤 나는 큰 은혜 속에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자유를 얻었어요. 아, 내가 강해질 필요가 없는 거구나. 강하신 하나님께만 붙들려 있으면 되는 거다. 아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지. 내가 뭐 그렇게 강해지려고 바둥바둥 할 이유가 없다는 걸 깨닫고 정말로 자유해졌어요. 여러분, 바울은 말입니다. 자기에게 있던 약점과 가시 때문에 굉장히 슬퍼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부끄러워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아니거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구 절 중반절에 이렇게 나와요. 그러므로 도리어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그랬어요. 기쁨과 자랑이 생겼어요. 그전에는 이게 뭐였다는 거예요? 슬픔과 부끄러움이었다는 거예요.
내 약점 때문에 언제나 나는 주눅이 들어 있었고 원망했었고 길을 펴지 못하고 슬퍼했고, 이것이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주시는 책벌이라 생각하고 저주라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내가 주님께 기도했고 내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께로 가까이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됐어요. 내가 주님을 향하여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주님이 나를 놓지 않기 위해서, 나를 잘 아시는, 아시는 주님이 주님이 나를 놓지 않기 위해서, 내가 주님이 떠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고난을 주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는 태도를 바꿉니다. 아, 이건 기뻐해야 될 일이구나. 그리고 부끄러워해야 될 게 아니구나. 이렇게 자랑하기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 저는 이것 때문에 이제 어두워지지 않겠습니다. 감사로 받고 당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약점을 가지고 남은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고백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무르게 한다는 말 나오죠, 그죠? 그래서 머문다는 말은 장막에 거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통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게 하는 도구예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거하시도록 하는 도구라는 거예요. 마치 장막이 나를 덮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덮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르게 하기 위한 도구로서 고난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 없으면 좋을 것 같지, 쏙 빼버리면 좋을 것 같지. 아닙니다. 그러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서 떠나지 않게 이어주는 끈이라고 하는 그 나의 고난을 내가 미워하면 되겠어요? 기뻐해야지. 자랑스러워해야지. 감사해야지. 왜? 요것 때문에 내가 주님 안 떠나는 거거든. 요것 때문에 주님의 임재가 나와 함께 하는 거거든. 선택하세요. 뽑아버리고 네 혼자 훨훨 날아갈지, 주님 안에 이것 때문에 머물러 있을지. 주님은 아셨던 거예요. 어떤 것이 바울에게 유익한지를.
여러분, 이 사건만 없다면, 이런 사람만 없다면, 이 문제만 없다면 내 인생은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합니까? 아, 내 가시는 이건데 이것만 뽑아버리면 얼마나 인생이 시원할까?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은혜라는 생각은 안 해보나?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믿음 있는 사람이 되고 주님 붙드는 사람 되고 성장하고, 그러다가 그것 때문에 하늘 날아가고 그것 때문에 면류관 받고. 여러분, 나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나의 약함이 자랑거리가 되게 하나님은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목사님, 이게 은혜인지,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소화하며 함께 걸어가야 하는 건지, 아니면 빼버려야 하는 것인지, 제거해야 할 방해물인지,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품어야 될 것인지를 어떻게 구별하죠? 어, 예리한 질문도 말이죠, 나올 때가 있어요. 자, 대답이 뭘까요? 이걸 빼버려, 이걸 사랑으로 품어, 어떻게 구별하겠어요? 제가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도 인용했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도 인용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걸 구별했어요? 성전에 나가서 기도했어요. 아멘입니까? 누가 가르쳐 줄 거야 그거를? 남은 판단 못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못해요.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자기 혼자 하나님 앞에서 판단할 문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세요. 아파만 하지 말고. 그래서 그 문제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약점과 가시를 가지고 기도를 안 해. 원망만 하고 불평만 하고 낙심만 하지. 그래서 하나님이 그 고통을 왜 주셨는지를 모르고 그 고통을 통하여 하실 일이 있다고 그랬죠, 어제. 그죠? 그 하실 일이 뭔지를 모르고, 그리고 그 고통에 하나님 앞에서 맺어야 될 진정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고생만 죽도록 하고 열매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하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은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 네, 미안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해요. 각자에게 알맞은 만큼 그 고난을 바라보면서 넘어지지 말고 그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해결하시기 바라요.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나를 만나 주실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게 능력을 베푸실 거예요. 그걸 통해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거예요. 우리를 올바른 사람으로 성장시킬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